야권 단결 1대1 구도 완성으로 윤석열 정권 심판하겠습니다. 진보당 부산 총선 후보 6명은 연제구를 제외한 5명은 오늘 야권 단일 1대1 구도 완성으로 제22대 총선을 윤석열 정권 심판 국민 승리 총선으로 만들고자 전격 사퇴를 결단합니다. 각 후보로서는 결과를 떠나 여론조사도 없이 용퇴를 결정하기가 쉽지 않았으나 야권 단결의 단일화 효과를 극대화하고 민주당 후보가 국민의힘과 본선에서 집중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대승적 결단을 하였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부울경에서 정권 교체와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자는 돌풍이 불어야 22대 총선을 이길 수 있습니다. 연제구 노정현 후보가 야권 단일 후보로 결정되면 연제구는 전국이 주목하는 정권 심판의 격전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부산에서 정권 심판의 돌풍을 일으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부산시민 여러분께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이 국회마저 장악하는 것은 그 누구도 책임질 수 없는 재앙입니다. 야권 단결과 1대1 구도 완성은 불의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나아가기 위한 최선의 길입니다. 부산에서 정권 교체 돌풍을 일으켜 주십시오. 야권 단결, 국민 승리, 총선을 부산에서 만들어 주십시오. 오늘 진보당 부산 출마자 5명도 이를 위해 모든 걸 내려놓겠습니다. 국민 승리의 밀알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야권 단결! 윤정권 심판! 총선 승리! 후보로서는 마지막 인사드리는 자리인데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멋지다!
네, 이것으로.